자, 윤석열 전 대통령 얘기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윤석열 전 대통령, 이거, 이거 맞아요? 아, 아니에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 내가 의원을 언제 끌어내라고 했냐라고 직접 반박을 했다고 해요.
아.
요 내용 좀 이어갈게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참 이거 제가 전하기도 참 어려운 말입니다. 본인이 어떠한 그 해서 지금까지 나온 의원을 끌어내라 했던 모든 것들은 군인들이 지어냈던 말이다. 자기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라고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지금, 어, 이 상황에서 지금 계속 나오는 얘기들이 그때 우리 군인들 모두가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직접 육성을 들었다라고 지금 증언이 나오고 있는
어. 아,
네네.
상황인데도 윤석열 전 대통령은 끊임없이 반박을 하고 자기는 그런 말이 없다라고 계속 똑같은 말만 앵무새같이 반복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죠. 아니, 그때 그 제 기억이 맞다면 진술한 간부 중에 한 명이 통화를 하는데 이 전화기로 하도 격노를 하니까 전화를 직접 하고 있지 않은 같이 차에 탄 부하도 이 소리를 들었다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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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부관이 듣고 증언까지 했습니다.
예.
내용을 가지고.
야, 근데 저런 식으로 또 거짓말하는구나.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거짓말일 것 같은데 실제로 저 말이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윤 전 대통령께서 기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알코올성 치매.
어. 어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진짜로 기억이 안 나서 '아 내가 안 했다.'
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 듭니다.
아니, 근데 계엄이었고 그 위중한 상황이고 그 급박한 상황이고 그런 상황인데 그걸 기억 못했다.
네네.
그리고 화를 냈으면 사람이요, 암만 자주 화를 내더라도 화를 낸 그 당시의 상황을 기억 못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고 어, 그러니까 지금 자신이 만들어낸 그 망상의 세계 속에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억을 스스로 조작을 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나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어 라고서는.
음.
근데 정말 얼마나 정말 추하고 비겁한 모습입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게 전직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그 지시 때문에 지금 군인 인생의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감옥에 갇혀서 고초를 겪고 있는 사람들, 지금 내란죄 유죄 판결을 받으면은 얼마나 중형이 내려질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을 지금 거짓말장이로 몰면서 자신은 혼자서 모면하겠다고 정말 창피하고 저런 사람을 제가 한때 지지하고
음.
어.
표를 줬다는 사실이 참담합니다.
<laughs>
자, 이쯤에서 그 랩해야지.
참담해요.
저도요. 아 나 지금은 저 아.
그래. 쓰리, 투, 원, 큐.
사람에 충성하네. 원칙과 기준 안에. <laughs>
네. <laughs>
어, 숨막히죠.
대선 때, 대선 때 저 홍보 랩을 하고 다녔거든요.
야 제가요
사람의 충, 예,
아, 홍보랩 좀 만드셨습니다.
제가 지난 그 대선 그 지 지난 대선 때 보니까 그 영상을 제가 정리 쫙 하다가 아 혼자서 그 이 그 대선 노래를 막 부르는 영상도 있더라고요, 제가.
사람의 충성하네. 네.
그래서 그거 보면서 진짜 제가 혼자 보면서 '야 김예지
음. 음.
흑역사.
너 진짜 제정신이 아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근데
아니, 그때는 우리 다 그랬어.
아니, 우리 다 속은
그때는
우리 다 그랬어.
거지. 제정신이 아닌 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했잖아요, 우리가 가슴을
그러니까.
그럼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치면서.
예, 예, 그러니까.
아.
모두가 얼마나 정권을 바꾸고 싶어 했습니까?
네.
예.
근데 그 힘들게 가져온 정권을 저렇게 또라이짓 해가지고 날려 먹으니까 우리 보수의 그 지지했던, 윤석열을 지지했던 국민들의 좌절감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지.
그럼요, 그럼요. 음. 그렇죠.
제, 오늘 이런 걸 우리 앵커가 띄우는 거 보면서 우리 국민들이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친윤들도 좀 느꼈으면 좋겠고, 어떻게 군인과 경찰 그 많은 사람들이 같은 말을 하는데 본인 혼자 거짓말이라고 얘기하는 얼마나 비겁해요.
그러니까요. 음.
박근혜 대통령도 한마디도 저렇게 변명 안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아, 내 불찰이고 내
네.
네.
성찰하지 못한 내 잘못이라고 얘기했지.
음.
맞,
진짜 검찰총장까지 하면서 우왕은 혼자 다 떨어놔놓고
네.
음.
저런 비겁한 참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laughs>
맞습니다.
진짜로
타카시 화났어.
네.
또
맞아요.
네.
저런 사람들을 또 구심점으로 가지고 있는, 응?
네.
그러니까요. 저런 사람들을 저런 저런 윤석열 같은 사람을 다시 대통령으로 세워야 한다면서 관저 앞에 가서 시위했던 친윤 의원들 창피한 줄 아십시오.
진짜 창피한 줄 아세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보면요. 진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정치권의 마지막 상식이라고 봐요. 그분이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다 인정하고 잘못했다고
음.
어?
하고 물러나셨잖아요.
음, 어.
근데 지금 보면은 그 이후로 보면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부터 정치인들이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기 시작했어요.
음.
비상식의 길로 가니까 국민의힘이 어? 저래도 국민이 지지해주네? 그럼 우리도 그렇게 하자.
음.
그렇게 해서 비상식이 돼버리고 결국에는 비상식과 비상식이 싸우면서 그, 그 비상식과 싸움이 결국에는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다.
네. 음.
네.
아, 저 이게 너무나 화가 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 때는
네.
네.
탄핵을 막는 막아 막고 박근혜를 지켰어야 할 때는 못 지켜놓고 윤석열 탄핵 때는 윤석열을 탄핵해야 될 때는 그걸 또 안 하겠다고 두 번째로 탄핵을 안
그렇지. 음.
음,
시키겠다고 막고 있고 이게 너무 늦어도 너무 늦고 판단도 못하고 예.
그렇죠. 이건 판단에 대한 미스죠. 예,
네.
그렇죠.
예, 예.
아니, 최순실이랑 계엄이랑 두고 보면은 뭐가 더
판단에 대한 미스죠. 네.
그러니까요.
중요합니까?
맞습니다.
아이고, 오셨어요.
지금이라도 예, 쌍건을 비롯한 친윤들이 지금이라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크로비스타 가서 끌고 나와야 돼요. 끌고 나와서 국민의힘 당사 데리고 와서 잘못했다 하고, 그리고 저 들어가 있는 군인들 정말 나 때문에 갔다.
네.
내가 다 시켰다.
음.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다.
그렇죠.
국민들한테 석고대죄하고 친윤들 같이 석고대죄하면은 살 길이 생기는 거예요.
음.
만약에 지금 내란죄 들어갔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요.
본인 살라고 얼마나 많은 군인들 지금 보십시오. 그 사람들 변호사비 누가 됩니까? 개인 돈으로 다 돼야 되는 거예요. 다 파산해요. 나중에 가면 그냥 연금도 못 받아요. 어떡할
맞아요.
맞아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누구 때문입니까?
그러니까.
맞아요. 아니, 맨날 뭐 청년이 어쩌고저쩌고 청년 위하는 척 하면서
예.
대통령 명령을 따른
군인들도 청년이에요. 네.
그렇죠.
부하들이 무슨 잘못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 책임을 친윤들이 같이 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걔네 이, 이 사람들이 하- 빨리 끌어내서 그 사람들이 빨리 직장에 돌아가서 국가에 충성하도록 만들어야지, 윤석열이라는 고리를 끊어내 주는 것이 이 사람들 국가를 위하고, 우리 다음부터 누가 군인들이 말 듣겠어요?
그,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어, 부하, 부하 직원들이 설사 잘못하더라도,
그 네.
맞습니다.
아, 그건 그 친구가 잘못 판단한 거다.
네.
어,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그 잘못은 내한테 있다.
그렇죠.
모든 잘못은 대통령한테 있으니까 모두 풀어줘라.
어, 나의 판단이다.
맞습니다.
근
판단이 잘못된 판단이었다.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친윤들도 요번에 원내 대표라든지 당대표 선거에 제발 좀 정신 좀 차려줬으면 좋겠어요.
음.
아니, 우리가 보면요.
근데 나올 거예요. 나올 거예요.
중소기업의 팀장도 저렇게 안 해요.
맞아요, 맞아요.
중소기업의 팀장도 팀원이 잘못하면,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럼, 그럼,
제가 팀장이니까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괜찮아. 너네 이거 할 거 해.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럼.
중소기업 팀장도 못한 사람이었어, 저 사람은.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분이 지금도 무죄를 확신한대요.
어, <laughs> 맞아요. 서정,
<laughs>
네?
서정욱 씨가 그 얘기도 했어요.
네, 무죄를 확신한대요.
<laughs>
난 이거는 도대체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자기 세상이 있는 거야.
예. 예.
네.
어떻게 무죄를 확신할 수가 있지?
근데 이제 서정욱 변호사가 뒤에 했던 얘기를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분이 그랬어요. 윤석열 전 대통령은 백 퍼센트 무죄를 확신한다.
네.
이명박 전 대통령도 백 퍼센트 무죄를 확신했다.
어.
이 정도는 돼야 대통령을 수행할 수 있다.
<laughs>
하지만 이명박도 유죄로 판결 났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멘탈이 자기가 유죄로 나올지라도 무죄라고 확신하는 멘탈 정도는 갖고 있어야지 참 보수의 대통령이라고 저분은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 그렇구나. 네. 음.
아니, 부하 직원들이 감옥에 있잖아요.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네.
그죠?
음.
어, 참. <laughs> 참.
근데 어쨌든 서정욱 변호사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면 무죄를 확신하고 있는데 그 정도 정신 승리는 해야 대통령 되나 보다 이 얘기라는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예.
예, 예.
네.
정신승리가 아니라 저 도라이야.
네.
이거는 무슨 정신승리가 있겠어요, 저게. 대한민국 사람들 다 죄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 그렇죠.
예.
근데,
예, 맞아요.
아. 어?
예, 예.
근데 우리가 이쯤에서는 어,
네네.
아.
대한민국의 저 정신과적으로 유명하신 분을 좀 초빙을 해서 저분 정신감정을 일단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 이런 상태로 지금 보니까 뭐 낙천적이라서 건강하대요.
음.
서정욱 변호사 말. 그럼 우리 계속 하잖아요. 만약에 내가 사랑해 우리가 같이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한 분이 우리가 어떤 일을 도모하다가 잘못된 곳에 있다 생각해봐요.
네. 음.
마음이 아파서 밥이 넘어가겠어요?
그럼요. 감옥 넣어놨는 부하 생각하면.
그, 그렇지 않습니까? 삐죽삐죽 말라가지고 사람이 그 거의 죽을
<laughs>
그건 맞아.
정도가 그래야지만 우리 국민들이 봤을 때 아 진짜 저 사람 뭔가 있구나 생각하는데 저 더 피둥피둥해져가지고 출몰하고 이러면은
예, 그건 맞지. 애가 타구나. 영화 보고 패딩 입고 뭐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저게 그러니까 이게 그 저, 저분의 정신 세계는 도대체 우리가
아. 음.
제가 봤을 때 오은영 선생님이나 이호선 선생님 요새 핫하신 분, 이호, 이호
아니,
네.
선생님도 보면은 아, 참 심각하다.
네.
당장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아, 치료 필요합니다.
네.
한동훈 당 대표를 자기 당 대-, 대표를 잡아오라고 하는 그 또라이가 어디
네.
그치, 그치.
있겠어요?
예.
아니 그 저
어?
맞지, 맞지.
범죄 심리학 전문 이수정 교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거 똑같아.
그러니까 이분한테 아니 그분한테 저 저분의 정신 상태가 어떤지 왜 저런 범죄를 저질렀는지 한번 한번
<laughs>
아,
그러게요.
모셔가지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분은, 그분은 이미
아니 정말
어.
그 윤 커플이 씌었어요. 윤 커플. 윤 커플이 씌었기 때문에 그 표창원
예.
정상적인 판단이 안 돼요.
선생님한테 얘기해야 돼.
네.
표창원 선생님한테.
차원이.
예.
그분이 옛날에 그거 아니에요? 대파 하나 얘기했다. 그 얘기 아니, 그분 맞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안 돼, 그분은 안 돼. 예.
예, 윤 커플이 씌었다.
아이,
예.
윤꺼풀이시였다. 네, 좋습니다.
어.